좋게 말하면 뭐 무너진다는데 일자가 되는 거예요. 다이어트가 본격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. 뺐다 하더라도 그걸 유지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. 동안 페이스가 되는 방법 top 2는 비만 관리입니다. 다이어트라고 하면 조금 더 살을 빼려고 하는 느낌이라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우린 다이어트로 그럼 할까요? 얼굴에도 당연히 비만이 있죠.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계속 밑에서 중력의 힘에 따라 턱이 일자가 돼요. 좋게 말하면 뭐 무너진다는데 일자가 되는 거예요. 특히 이 하관 쪽에 요게 marionette line이라고 하는데 그 바로 위쪽에 있는 살을 불독살. 얼굴 자체가 나이가 들수록 점점 커지고 늘어지는 측면이 있어서 전문가의 손을 좀 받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얼굴 비만은 사실은 생각보다 해결이 빨라요. 동안 페이스와 굿바디 개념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다이어트가 본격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. 굿바디는 사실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측면이 있죠. 그래서 나를 관리하는 그런 과정에서는 굿바디의 개념이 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많은 분들이 내가 오늘부터 다이어트 해야지 하면 운동 시작하시고 식단 하시는데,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뭐 빼야 되는 몸무게가 한 4, 5kg 정도다 이러면 그렇게 하셔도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우리가 줄여야 되는 몸무게가 한 10kg 식단으로 내지는 운동으로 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기도 하고요. 뺐다 하더라도 그걸 유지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. 왜냐하면 몸에는 체중 조절점이라는 게 있어서 내가 원래 80kg였는데 65kg가 됐어도 몸은 80kg를 기억하고 있는 거거든요. 특히 뇌가. 뇌의 체중 조절점이 80에서 65로 내려올 때 동안은 그 방법들을 유지해야 되는 게 요요를 막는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동안 페이스에서 얼굴 작게 만드는 거, body를 위해서 다이어트하는 방법들에 대해서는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